12일 만에 가을 상추 씨앗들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상추 씨앗이 많이 불어있죠? 여기는 적치마, 여기는 흑치마, 여기는 청치마 씨앗입니다. 이게 청치마 씨앗입니다. 이렇게 냉장고에서 발아를 해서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나왔어요. 휴지도 조금 묻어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심어줄 겁니다. 이렇게 심어주고 또 여기도 나왔습니다. 여기도 또 이렇게 갔다가 뿌리 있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심어줍니다. 그래서 심어주고 또 여기도 핀셋으로 껍질을 까고 이렇게 상추 씨앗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작년에는 씨를 직파를 해서 했더니 한여름 그 더위에 다 사르르르르르르 녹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올해는 방법을 달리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원래는 이걸로 하지 말아야 되는데요. 한번 이렇게 뒤집어 보겠습니다. 휴지를. 이 씨앗들이 이렇게 뿌리를 내고 있어요. 자, 이렇게. 자, 뿌리를 내고 있죠? 요것을 이렇게 옮겨 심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옮겨 심을 거예요. 또 여기다가 이 작은 거를 집게핀으로 하려니까 떨려요. 이렇게 해서 하나씩 살짝 덮어줍니다. 또 여기도 쏙 이렇게 덮어줍니다. 너무 깊게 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저도 이렇게 처음 시도해보는 거라 잘 나오기를 바래요. 얘는 상추 씨앗들이 지금 다 커지기는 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러 개를 한꺼번에 심으면은 나중에 옮겨 심기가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을 하나씩 놓아줍니다. 너무 작은 작은 씨앗이라 이게 다 상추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냥 두 개도 놓고 이렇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흑치마는 물러버려서 제가 이렇게 흑치마, 새로운 흑치마는 다시 씨앗을 파종해 보겠습니다. 안 나와. 씨앗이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너무 작아요. 이게 더위에 약한가 봐요. 여기 새로운 흑치마는 물러버리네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심어봅니다. 참 작아서 씨앗이 이렇게 작아요. 다가 꼭꼭 심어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게 나쁜 게 물이 묻어서 나빠요. 그냥 보험으로 몇 개씩 넣어보겠습니다. 날이 너무 더워서 두 개도 넣고, 이 상추가 여름에는 제일 취약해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세 개 넣어봅니다. 이렇게 짜잔, 하우스 안에 들어갔습니다. 야, 상추씨가 이렇게 이거 그냥 막 뿌려놨어요.